어? SNS에 사진 올라왔네. 역시 귀엽다. 며칠 만에 본가에 다녀오는 길이었다. 며칠 머무는 동안 원 없이 효도를 한 나는 기차에 올라탔다. 처음 5분 정도는 향수에 젖어들었지만 창밖으로 보이는 경치가 바뀜에 따라 내 감각은 어느새 일상으로 돌아왔다. 그래서 이내 휴대폰을 열고 최애의 근황을 확인했다.
그거 아이돌 히나치 계정이죠?
네?
좋아하세요?
아, 네. 제 최애예요. 그나저나 히나치가 누군지 아세요?
네, 저도 나름 아이돌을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제법, 아니, 솔직히 말해 꽤 예쁜 여자였다. 그런 여자가 내 최애를 알고 있다 생각하니 왠지 기뻤다.
요즘 SNS에서 새로운 컨셉을 정한 것 같던데요?
맞아요. 히나치가 데이트 느낌이 나는 사진을 올리면 팬들은 애인이 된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컨셉이에요.
아, 여자친구랑 데이트 인증샷 찍은 것처럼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솔로인 입장에서는 좋더라고요. 적당히 기분 좋게 상상할 수도 있고.
오빠는 여자친구 없어요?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예, 방금 그건 좀 상처인데요.
<laughs> 반응이 재밌네요. 맞다. 잠깐 휴대폰 좀 빌려줄래요?
네? 왜요?
일단 줘봐요.
저요? 근데 이상한 짓을 하면 안 돼요.
고마워요. 그럼 오빠, 치즈.
어? 뭐요?
자, 자, 예쁘게 웃어봐요. 좀 더 가까이 오고요. 이렇게 찍으면 둘 다 얼굴이 안 나오잖아요.
아, 네.
됐다. 찍을게요.
찰칵 하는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내 휴대폰에는 한 장의 사진이 남았다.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는 중이라고 올려도 돼요.
아니, 근데 왜요?
오빠한테 약간의 우월감을 선물해주려고요. 그래도 설명은 제대로 써놔요.
어떡해요?
글쎄요. 기차 안에서 만난 예쁜 여자애랑 몇 초간 사귀었다가 바로 차임? 뭐 이렇게?
제가 차이는 입장이에요.
당연하죠.
뭐 알겠어요. 됐다. 올렸어요.
어디 봐요.
여기요.
좋은데요? 제 계정으로도 공유해둘게요.
친구들한테 오해받아도 전 몰라요.
괜찮아요. 바로 차버렸다고 할 거니까.
그럼 우월감은 그쪽만 느끼는 거 아니에요.
그나저나 어때요? 한순간이지만 이렇게 예쁜 여자친구가 생긴 건데.
그야 너무 좋죠.
<laughs> 그쵸?
그녀와 헤어지고 집에 도착한 후 SNS를 열어본 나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다. 엄청나게 많은 수의 알람이 와 있었기 때문이다. 어? 뭐지?
이유는 금방 알 수 있었다. 아까 기차 안에서 옆자리에 앉았던 그 여자가 아이돌이었기 때문이다. 아무래도 그녀의 계정에서 내 글을 공유한 게 화제가 된 모양이다. 어쩌면 괜한 논란을 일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그렇지는 않았다. 오히려 부럽다! 나도 딱 1초만 사귀어보고 싶어! 제발 저도 자줘요! 이 남자 옷 미쳤다! 최고의 팬서비스 아니냐고! 등등 호의적인 댓글만이 달렸다. 참고로 그날 이후로 내가 그녀와 다시 만난 적은 한 번도 없다. 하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또 다른 이야기가 시작되었다. 전혀 특별할 거 없었던 내 인생에 약간의 행운이 찾아오고 약 2주 뒤 나는 최애의 약수회에 갔다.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한들 최애는 바뀌지 않는다. 왜냐면 최애란 신이나 다름없기 때문이다. 이건 신앙이다. 잠깐의 행운을 하사받았다고는 하나 이제까지 믿어온 종교를 쉬이 바꿀 수는 없는 것이다. 그나저나 악수회는 진짜 오랜만이다. 머지않아 내 차례가 되었다. 히나치님 보고 싶었어요.
저도요. 와줘서 고마워요.
맞다. 저번에 히나치님이 추천해주신 만화 봤어요. 너무 재밌어서 저까지 푹 빠졌어요.
진짜 감동적이죠?
SNS에 올려주시는 컨셉샷도 정말 감사해요. 이젠 그게 제 삶의 낙이에요. 저는 히나치님 덕분에 사는 것 같아요. 그 귀여운 사진에서만 얻을 수 있는 영양분이 있달까.
어떤 사진이 좋았어요?
아, 그걸 다 얘기하려면 시간이 부족한걸요.
<laughs> 그럼 다음 악수회 때도 와줘요. 그때 마저 얘기하면 되죠.
<laughs> 좋아요.
그나저나 당신...
왜 그러세요?
저기 혹시 얼마 전에 화제가 된 그분 아니에요? 왜 기차 안에서 어떤 아이돌이랑 같이 사진 찍었던...
아, 맞아요. 히나치님도 봤군요.
근데 여긴 왜 왔어요?
네? 왜냐뇨?
그분의 팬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땐 그냥 우연히 옆자리에 앉았었던 것뿐이지. SNS에서 화제가 되기 전까지 저는 그분이 아이돌인지도 몰랐어요. 그리고
응?
저한테는 히나치님밖에 없거든요.
그럼 제 팬이면서 다른 아이돌이랑 같이 사진 찍고 유명해진 거군요?
히나치님?
있잖아요.
왜요?
이따가 잠깐 시간 있어요?
네?
다음 악수회가 아니라 오늘 얘기해요.
그 후로 나는 어째서인지 히나치님의 대기실로 안내받았다. 그리곤 매니저처럼 보이는 사람이 주는 차를 한 잔 받고 30분 정도를 가만히 기다렸다. 뭐지? 내가 뭐 잘못한 건가? 잠시 후 마침내 문이 열리며 히나치님이 나타났다.
갑자기 불러내서 죄송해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네, 굉장히 큰 잘못을 했죠. 뭔지 모르겠어요?
네, 죄송해요. 전혀 모르겠어요.
그럼 제가 가르쳐줄게요. 바로 이거예요.
이건 휴대폰이요?
그게 아니라 SNS 말이에요.
네?
아직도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이네요. 제 팬이면 제가 최근에 SNS에서 어떤 컨셉으로 활동하고 있는지는 알죠?
물론이죠. 아까 악수회에서도 얘기했잖아요.
그랬죠. 고마워요.
아니요, 저야말로 존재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래서 어떤 사진이 제일 좋았어요?
글쎄요. 집에서 요리하는 사진이 좀 와닿았어요. 히나치님은 요리를 못하는 편인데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가슴이 찡했어요.
저도 요리할 줄 알거든요?
아이, 저번에 요리 프로그램에 나왔을 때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후라이팬에 불을 붙여서 불꽃쇼도 하고 거기다 물을 뿌리는 바람에 연기도 막 나고 거의 방송사고였는걸요.
그건
그리고 침대 위에서 찍은 사진도 좋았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히나치님이 옆에 누워있는 모습이 <laughs> 절로 상상돼요.
아, 그거요? 역시 남자들은 그런 걸 좋아하나 보네요. 댓글도 많이 달렸던데.
저도 댓글 달았어요.
뭐라고 썼는데요?
사진만 봐도 향긋한 샴푸 냄새가 난다.
아, 그 댓글이 거의 최고로 기분 나빴는데.
<laughs> 이런 솔직함이 또 히나치님의 매력이죠. 감동. 근데 어라? 무슨 얘기 하려고 했던 거였죠?
바로 그거예요.
그거요?
그니까 왜 제 팬이라는 사람이 최애인 제가 아니라 다른 아이돌이랑 같이 찍은 사진으로 유명해진 거냐고요. 그것도 심지어 저랑 비슷한 컨셉으로.
그 차가운 눈초리도 최고예요.
아, 머리 아파.
네? 괜찮아요?
당신 때문에 이런 거잖아요.
그럴 수가. 저 때문에 히나치님이 두통을 앓으시다니 전 이만 사라질게요.
아, 아니요, 농담이에요. 그냥 비유 표현이었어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히나치님은 정말 다정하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좋아서 덕질을 하는 거지만.
어쨌든, 오타쿠 씨.
쇼타예요.
네?
이름이요. 제 이름은 타카하시 쇼타예요. 오타쿠인 건 맞지만요.
그래요? 알겠어요. 있잖아요, 쇼타 씨.
히나치님을 덕질한 지 언 5년, 드디어 이름으로 불리는 날이 오다니. 이날을 기념일로 삼아야지.
저기, 그러지 말고 제 얘기 좀 들어줄래요?
아, 죄송해요.
왜 이렇게 오타쿠 분들은 다들 하이 텐션인 건지 모르겠어요.
아마 최애가 앞에 있어서 그런 걸 거예요.
네? 그럼 지금 긴장한 거예요? 그걸 내색하지 않으려고 일부러 활기차게 행동하는 거고요?
솔직하게 말하자면 부끄럽지만 맞아요.
어, 그래요? 의외로 귀여운 구석이 있으시네요.
근데 얘기가 계속 딴 길로 새는데요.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요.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당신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쇼타 씨.
두 번이나 제 이름을...
이제부턴 무시할게요.
네네. 애초에 일일이 반응해 주실 필요도 없는데 히나치님은 정말 정직하시네요.
으,
그런 부분이 너무 좋아요.
그럼 이제 말할게요. 당신 저랑 데이트해요.
네?
왜요? 싫어요?
싫다는 게 아니라... 네? 데이트요? 제가 잘못 들은 건가요?
아니요, 제대로 들은 거 맞아요.
제가 히나치님이랑 왜요?
사실 말이 데이트지 같이 놀면서 사진을 여러 장 찍는 게 다예요.
혹시 SNS에 올릴 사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이제야 말이 좀 통하네요. 저도 화제 인물이 되고 싶거든요.
그녀의 말은 즉 이러했다. 얼마 전에 인기를 끌었던 것과 비슷한 사진을 찍어서 자신도 유명해지고자 한다는 것이었다. 근데 그건 진짜 우연이었다고나 할까. 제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아마 도움이 안 될걸요?
의외네요. 최애가 데이트하자고 하면 앞뒤 안 가리고 오케이 할 줄 알았는데.
전 그것보다도 최애한테 미움받는 게 더 무서워요.
당신 정말 제 팬 맞아요?
네?
저는 당신들을 이용하고 있고 당신들의 행동이 부담스러울 때도 있지만 그렇다고 미워하진 않아요. 왜냐면 제가 누구 덕분에 아이돌 활동을 하고 있는 건지를 잘 아니까요.
히나치님.
전 오히려 그 반대예요. 언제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게 될까 그게 무섭죠. 뭐, 아무튼 그러니까 제 부탁을 들어줘요.
하지만...
아직도 망설여져요? 이번엔 또 뭐예요?
그치만 데이트라니. 히나치님은 아이돌이잖아요.
기껏해야 데이트인데 뭐 어때요? 중학생도 아니고 한 번쯤은 해본 적 있을 거 아니에요.
없는데요?
네?
전 여자랑 같이 놀아본 적이 없어요.
미안해요. 그럼 오히려 잘 됐네요. 저랑 같이 첫 데이트예요.
아, 네, 좋아요. 아, 이런, 나도 모르게 대답해버렸네. 하지만 최애가 이렇게 나오는데 거절할 수 있을 리가.
<laughs> 그럼 약속한 거예요. 잘 부탁해요, 쇼타 씨.
그렇게 나는 얼떨결에 최애랑 데이트를 하게 되었다. 그로부터 한 달 뒤, 나의 첫 데이트 장소는 놀이공원이 되었다. 최애의 주변을 맴돌며 옆에서 사진을 찍는 이른바 촬영 일을 하러 온 것이었지만 그래도 역시 설레고 긴장됐다. 나는 30분 일찍 약속 장소에 도착했는데 그곳에는 이미 히나치님이 와 있었다.
빨리 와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데이트하는 날인데 여자를 기다리게 하면 어떡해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아, 장난이에요. 사과할 필요 없어요.
네?
일찍 왔네요. 아직 30분이나 남았는데.
그래도 히나치님보다는 늦게 와서.
그건 괜찮아요. 왜냐면 제가 만나자고 한 거잖아요. 남자 여자를 떠나서 데이트 신청한 사람이 늦게 오는 게 더 실례죠.
히나치님?
지금!
네? 뭐가요?
지금이 딱 사진 찍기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멍 때리면 어떡해요.
아, 죄송해요.
정말이지.
사진은 휴대폰으로 찍으면 되죠?
네.
근데
왜요?
방금 그거 멋쩍은 걸 숨기려고 한 말이죠? 얼굴이 발그레해진 히나치님을 향해 셔터를 눌렀다. 찰칵 하는 소리와 함께 그 순간이 사진에 담겼다. 아무래도 정곡을 찌른 모양이다.
방금 그거 찍은 거예요?
당연히 찍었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방금 건 지워요.
왜요?
그치만 완전 제 본 모습이었단 말이에요. 표정도 전혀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그래요? 보는 사람 입장에선 이런 게 더 와닿을 것 같은데.
어쨌든 안 돼요. 자요. 그것보다 더 좋은 사진 앞으로 많이 찍게 해줄 테니까 가요.
손을!
이 정도 가지고 뭘 그래요. 악수회에서 많이 잡아봤잖아요.
그렇긴 한데 그게 아니라.
사양 말고 잡아요. 오늘 저랑 같이 어울려주는 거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저 이대로 죽어도 좋아요.
호들갑은. 그리고 그쪽이 죽으면 제가 곤란해요. 오늘 좋은 사진 많이 찍어주기로 했잖아요.
그리고 데이트가 시작되었다. 롤러코스터를 타러 갔다. 나는 촬영 담당이기도 하고 무서운 놀이기구를 잘 못하기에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래도 즐거워하는 히나치님의 모습을 제대로 찍었다.
자, 쇼타 씨도 같이 찍어요.
네? 그래도 돼요?
당연하죠. 애초에 그런 컨셉으로 온 거잖아요.
마스코트 캐릭터를 가운데에 두고 기념 촬영.
오, 높다.
히나치님은 높은 곳을 좋아하죠?
응, 좋아해요. 남들보다 더 대단해진 느낌이 들거든요.
마왕이 할 법한 발상이네요.
그래서 지금보다 더 높이 올라가고 싶은 거예요.
관람차 안에서의 한때 휴식을 취할 겸 식사도 했다.
자요? 아.
네? 괜찮겠어요?
그게 아니라 사진 찍으라고요.
아, 네, 그렇죠. 자, 됐어요.
찍었어요?
완벽해요.
그래요? 그럼 이제 먹어도 돼요.
먹어도 된다고요?
얼른요. 팔 떨어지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최애가 먹여주는 디저트 맛은 어때요?
지금까지 먹어본 것들 중에 <laughs> 제일 맛있어요.
<laughs> 당연히 그래야죠. 그래서 사람들 반응은 어때요? 사진 올리고 있는 거죠?
그게
네.
반응이 전혀 없어요.
그래요? 역시 쉽지 않나 보네요. 하긴 그렇겠죠.
왜 그렇게 멍하니 쳐다봐요?
아, 아니요. 그게 히나치님은 좀 더 아쉬워할 줄 알았어요.
그야 아쉽죠. 근데 그렇게 쉽게 뜰 거란 생각은 안 했어요.
그런데도 저한테 데이트 신청을 한 거예요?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싶거든요. 제 코어 팬이라면 알잖아요. 인기가 없어서 일을 뺏긴 적도 있다는 거.
그랬죠. 그건 지금으로부터 3년 전 대규모 축제에 참여할 예정이었던 히나치님의 그룹은 대형 기획사의 압력으로 인해 새로 발탁된 아이돌 그룹에게 자리를 뺏긴 적이 있었다. 공공연하게 알려지진 않았지만 팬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사건이다.
아이돌 생활을 하면서 그게 제일 분했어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봐줬으면 했으니까요.
히나치님.
근데 그것보다도 더 분했던 건 자기 일처럼 기뻐해준 팬들의 기대를 저버린 거예요. 그래서 전 더 이상 그런 일을 겪고 싶지 않고 팬들에게도 겪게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려면 지금보다 더 유명해져야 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해요.
물론이죠. 죽을 때까지 계속 응원할게요.
<laughs> 듬직하네요.
나는 그 웃는 얼굴도 사진으로 담았다. 그리고 하루는 금방 흘러갔다.
오늘 고마웠어요.
아니에요. 저야말로 별로 도움 못 된 것 같네요.
사람들 반응은 거의 없더라고요.
결국 히나치님의 사진은 화제가 되었다고 할 만큼 인기를 끌지 못했다. 그저 평소처럼 팬들 사이에서만 좋아했을 뿐.
제가 본 계정으로도 공유를 해놨는데 이 이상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네요.
있잖아요, 히나치님.
어? 왜요?
오늘 하루를 헛수고로 만들어서 죄송해요.
당신이 사과할 건 아니에요. 그나저나 오늘 즐거웠어요?
네, 엄청 즐거웠어요.
처음으로 여자랑 데이트해본 거랬죠?
네, 평생 못 잊을 거예요.
그래요? 그럼 아까 그 말은 취소해요. 오늘은 헛수고가 아니었어요.
네?
팬들 중 한 명이라도 웃게 만들었으면 아이돌로서 제 역할을 한 건데 그건 의미 있는 일이잖아요. 안 그래요?
그 순간 나도 모르게 손가락이 움직였다. 마음이 움직이다는 건 분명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이겠지. 붉게 물드는 노을 속에 세상에서 가장 예쁜 여자가 미소를 지었다. 그건 너무도 아름다운 광경이었다.
방금 그것도 찍었어요?
네.
표정 안 지었을 때 찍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이 사진 올려도 돼요?
네?
올리면 안 될까요? 혼자만 보기에는 아쉬운데.
마음대로 해요. 어떻게 찍혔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차피 대박은 안 날 거니까요. 열성 팬들한테는 보여줘도 될 것 같아요.
고마워요.
아니에요. 저야말로 하루 종일 같이 어울려줘서 고마워요. 다음 악수회 때 또 와줘요.
그렇게 우리들의 데이트는 막을 내렸다. 그 후로 나는 집에 가서 평소처럼 SNS에 들어갔다. 이번에는 놀라지 않았다. 그저 기뻤을 뿐.
거봐, 내 최애는 세계 최고라니까. 마지막에 찍은 사진이 큰 인기를 끈 것이다. 솔직한 본 모습이 먹힌 모양이다. 반응이 심상치 않다는 것을 깨달은 히나치님이 본 계정으로 내 글을 공유하자 이제까지 올렸던 사진들도 포함해서 다시금 많은 사람들이 열광했다. 그 반향은 정말 대단했는데 후에는 뉴스에도 소개가 되면서 히나치님은 버라이어티 방송에도 출연하게 되었다. 언제부터인가 그 사진은 기적의 한 장이라고 불렸다. 그렇다고 내 삶이 바뀐 것은 아니다. 나는 그저 일개의 팬이고 그녀는 모든 이들의 최애니까. 오늘도 나는 어김없이 악수회의 규칙에 따라 줄을 섰다. 히나치님 보고 싶었어요.
저도요. 다시 만나 뵈어서 너무 기뻐요.
아 맞다. 버라이어티 방송 출연 축하해요.
고마워요.
다음에 올라올 SNS 컨셉도 기대하고 있을게요.
네, 기대 많이 해줘요.
그렇게 흔하디 흔한 대화를 나눈 후 시간이 종료되었다. 그럼 오늘은 이만 가볼게요.
나중에 또 와줄 거죠?
당연하죠. 저는 평생 히나치님의 팬이에요. 말했잖아요.
그래요? 있잖아요, 쇼타씨. 나중에 또 데이트하러 갈래요?
너무 맞들린 거 아니에요?
뭐 어때요? 저는 지금보다 더 인기가 많아졌으면 좋겠단 말이에요.
제 최애는 욕심쟁이네요.
그런 아이돌은 싫어요?
아니요, 멋지게 빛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하며 웃는 내 최애는 역시나 세계 최고였다. 나는 다시금 확인했다. 이 환한 미소만으로도 그녀는 대단한 인기인이 될 수 있을 거라고.